작년에 많은 목사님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힘차게 기도할 때 함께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이 큰 무리가 실상은 같은 길을 가는 동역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저에게는 큰 힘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. 올해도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면서 서울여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
저희가 사랑의 교회로부터 많은 사랑의 빚을 진 것 같습니다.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선교용품도 보내주시고 또 작은 교회들을 응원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. 작년에 전국의 목사님들과 사모님들이 함께 모여 뜨겁게 기도했던 순간들이 너무 좋았습니다. 올해도 설레는 마음으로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모두 반갑게 만나요.